여러분, 우리 민족 오천 년의 역사를 통틀어 최대의 비극을 꼽으라 한다면 당연히 김일성이 일으킨 육이오 전쟁이겠죠. 그런데 육이오 전쟁이 최대의 선물이 된 나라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은 육이오 전쟁을 계기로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패한 후 희망이 보이지 않던 전후 부흥의 계기를 잡았습니다. 한편 육이오 전쟁이 어떤 나라에게는 역사상 최대 비극을 불러오는 올가미가 되기도 했습니다. 어떤 나라일까요? 어, 이 부분은 생각해보지 않은 분들이 많으실 터인데 베트남입니다. 제 생각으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미국이 프랑스에 이어 제이 차 베트남 전쟁에 개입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저는 미국이 베트남 전쟁에 개입하게 된 연결고리를 김일성이 일으킨 육이오 전쟁에서 찾습니다. 지금부터 그 부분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발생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은 일요일이었습니다. 그날 새벽 네 시 북한군이 전전선에서 최신 무기인 티 삼십사 전차를 앞세워 기습 남침을 감행했습니다. 그때 남한의 전쟁 지휘부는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북한의 위협을 모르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천구백오십 년 사월과 오월 내내 북한군의 남침 위기설이 계속되었습니다. 군내에는 대기령과 비상경계령이 수시로 하달되면서 오히려 경계태세가 이완되었습니다. 유월 이십사일 토요일이 되자 그동안 계속된 비상경계령을 해제하고 묶어두었던 외출과 외박을 허용했습니다. 그날 밤 삼십팔 도선을 지키는 병력은 평소 삼분의 일 내지 이분의 일에 불과했습니다. 육군의 고급 장교와 미군 군사고문단은 육군본부 장교클럽 개관식에서 파티를 즐기고 이 차로 시내로 나가 새벽 두 시까지 즐기고 막 잠이 든 시간에 북한군이 기습남침을 시작한 것입니다. 국방부 장관 신성모는 주말엔 전화기 코드를 뽑고 잠을 자는 습성이 있었습니다. 북한군 남침 소식을 접한 채병덕 참모총장이 아침이 되어서야 장관 비서를 대동하고 직접 공관을 방문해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창덕궁 비원에서 낚시를 즐기다가 오전 열 시에 경호실장으로부터 상황보고를 받았습니다. 믿을 수 없는 기이한 상황이 겹치고 겹쳐 발생한 것입니다. 반면 유월 이십오일 열한 시경 유피통신의 특종으로 전쟁 상황을 파악한 미국 정가는 일사불란하게 대응했습니다. 미주리 별장에서 휴식 중이던 트루먼 대통령은 즉시 워싱턴 백악관으로 복귀하면서 복귀 중이던 비행기 안에서 육이오 전쟁은 소련의 스탈린이 미국과 트루먼 자신을 시험하고 있는 것이다. 따라서 대한민국을 지키는데 미국이 적극 나서야 한다고 결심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종전 후 오 년 만에 미국의 참전 결정입니다. 참전 결정을 이처럼 신속하고 단호하게 내린 것은 이례적입니다.
미국은 불과 일 년 전에 남한주던 미군을 모두 철수했고 불과 오 개월 전에는 자신들의 태평양 방위선에서 대한민국과 타이완을 제외해 스탈린과 김일성에게 그들이 남침할 경우 미국 개입은 없을 것이라는 오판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미국이 스탈린과 김일성이 남침을 유도했다는 유도 함정설이 난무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전쟁 개입은 한반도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당시 세계의 화약고는 타이완과 베트남이었습니다. 당시 마오쩌둥은 중국 대륙을 제패하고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중화인민공화국을 수립한 후 마지막 남은 타이완 정벌을 위해 병력과 장비를 푸젠성 일대에 집결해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때 베트남에서는 프랑스가 베트남을 다시 식민 지배하기 위해서 전쟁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프랑스는 호찌민 저항세력의 독립전쟁 대 프랑스 식민전쟁이라는 전쟁 명분에 밀려서 고전을 거듭했습니다. 프랑스는 전략을 바꾸어 프랑스 저항세력을 공산주의로 몰아붙이고 자신들을 자본주의 시장경제라는 이념전쟁의 대결체제로 바꾸어 세계를 냉전 대결로 몰아가고 있었습니다. 결국 프랑스의 이념 대결 구도가 스탈린을 자극해 육이오 전쟁 발발에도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육이오 전쟁 개입을 결정한 트루먼 정부와 미국 의회는 전쟁 개입의 범위를 아시아의 타이완과 베트남까지 확대했습니다. 제칠 함대를 타이완 해협으로 파견해 중국과 타이완을 차단했습니다. 그리고 타이완에 대규모 군사 원조를 제공해 재무장을 도왔습니다. 미국 개입으로 마오쩌둥의 중국 통일 꿈은 사라졌습니다. 미국 개입은 베트남으로 확장했습니다. 미국은 베트남에서 호찌민 세력과 전쟁에서 고전을 거듭하고 있던 프랑스를 적극적으로 돕기로 결정했습니다. 미국은 육이오 전쟁에 지상군을 파병하기로 결정한 날인 천구백오십 년 유월 삼십일 베트남의 프랑스를 지원하기 위해 군수물자를 적재한 씨 사십칠 항공기 여덟 대를 사이공에 보냈습니다. 이어 시월 십일일에는 장군을 단장으로 한 군사원조단을 편성해 베트남에 보냈습니다. 프랑스에 대한 미국 군사원조는 천구백사십육 년 작은 규모로 시작되었지만은 육이오 전쟁을 계기로 급속하게 증가하면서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총 삼십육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프랑스가 지출한 전쟁 비용의 육십 퍼센트를 미국이 부담하는 셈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육이오 전쟁 이후부터 프랑스의 베트남 전쟁은 미국이 비용을 부담하는 미국의 전쟁이었던 셈입니다. 결론적으로 천구백육십사 년 통킹만 사건을 계기로 표면화한 미국과 베트남의 전쟁은 그 연결고리를 김일성이 시작한 육이오 전쟁이 만든 것입니다. 육이오 전쟁 이전까지 스탈린과 트루먼은 지역 분쟁이 세계대전으로 번지지 않도록 서로를 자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일성이 시작한 육이오 전쟁을 계기로 두 사람의 자제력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 결과 미국이 일차적으로 한반도 전쟁과 함께 동남아시아 베트남 전쟁에 개입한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맥아더가 주장한 확전론을 따랐다면 전쟁이 최소한 중국의 단둥, 통화, 바이산을 연하는 선 또는 선양과 창춘을 연하는 선이거나 타이완군 삼 개 사단의 중국 본토 또는 하이완 상륙과 베트남에서 미 지상군의 베트남 북부 진격 등으로 미중 전면전쟁의 가능성도 없지 않았다고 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다음 시간에는 한국군 베트남 파병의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